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우리나라의 굉장히 많은 산업 분야 그리고 특히 공공 분야에서도 그야말로 생산성의 향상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라는 것을 잘 듣고 있습니다. 기술 패권 경쟁이 반도체 위주로 가고 있다가 점점 AI 산업 쪽으로 전이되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생산성본부에서 아마 이런 우리나라의 여러 중소기업들에 대한 컨설팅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컨설팅을 하실 때 이 반도체 공급망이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에 대한 지형을 잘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AI를 다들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세요. 대기업들은 알아서 잘해요. 문제는 자본과 인력이 좀 딸리는 우리나라의 많은 중소규모들, 필요성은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how to가 잘 좀 모자릅니다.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접근 방식을 몰라요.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수익 분배를 해야 될지도 아직은 불명확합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 접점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컨설팅 업체들이 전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보고, 이런 것들을 KPC에서 아주 종합적인 좋은 컨설팅 모델들을 만들어 주시면 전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